경찰조사 변호사, 협박 단순 단체 혐의 조사 전략은 무엇인가요? 협박 단순 단체 혐의로 경찰 조사에 임할 때는 출석 전 사건 경위와 관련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구성원별 역할과 책임 범위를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. 변호사는 조사 참여 전 의뢰인에게 질문에 대한 답변 범위와 진술 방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하며 불필요한 언급이나 추정성 발언을 최소화하도록 조언합니다. 또한 경찰 진술 과정에서 권리 고지 및 진술 거부권, 변호인 조력권 등을 적극 활용해 불리한 진술로 이어지지 않도록 보호하며 의뢰인 심리 안정과 협조 태도 유지 전략을 병행합니다. 조사 중 발생할 수 있는 추가 혐의 확대 가능성, 증거 제출 요구, 동료 피의자 진술 연계 가능성 등을 사전에 대비해 대응 방안을 마련하며 조사 후 기록 열람 및 필요시 정정 보충 의견 제출을 통해 향후 수사와 기소 단계에서 방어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의 조력은 사건 초기부터 후속 단계까지 의사결정과 권리 보호, 전략 수립에 필수적입니다.